맞냐?
언제부터 마신 거냐?
음. 미안하다. 오늘 수업은 여기서 하자. 오늘 과목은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.
너 실연당했냐?
아니? 응. 음, 아니. 음.
이게 죽을라고 이씨. 뭐야 짜증나게.
여러분, 나 실연당했다우. 나 실연당했어. 여러분, 나 실연당했다우. 여러분, 나 실연당했다우. 실연당했는데.
아니 도대체, 아 도대체 뭐에 꽂힌 거냐?
처음엔 <laughs> 부드러운 미소가 좋았지. 그러다가 목소리가 좋아지고 좋아진 게 좋아지니까 또 좋아지고 그러다가 오빠가 좋아지고 오빠가 좋아지니까 난 막 가슴이 아프고 근데 난 보낼 수밖에 없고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난 바보고 가슴이 아프고 답답하고 난 그렇게
에이씨. 아 빨리 일어나. 너 많이 취했어.
오빠, 지금 둘이 뭐 하는 거야? 이게 아주 눈물까지 달고 꼬리를 치네? 오빠, 이년 말 듣지 마. 이딴 년 말 듣고 공부 같은 걸 하니까 애들이 빠지잖아.
야! 그렇지 않아도 나 오늘 피곤하니까 오늘은 그냥 가라.
오빠!
너구나. 용딱이구나. 아이, 반갑다 야. 우리 술 한잔 할까? 아니 고등학생.
아씨, 이게 돌았나, 씨.
야, 너네 그 입맛이야 맨날 왜 그래 입맛.
이게 삽질하고 앉아있네, 진짜, 씨.
또 치냐? 이쁜 얼굴에 왜 그러냐? 너 내가 일로 언니 뽀뽀.
아,
언니 언니 뽀뽀해. 아, 왜? 혹시나
야! 이걸 진짜!
아야야야.
아우, 정말! 오빠!
가라.
야, 너 오늘 오버한다.
음.
왜 그래 너?
이런 곳이야.
왜? 오바이트 하려고?
비 오는 밤, 빨간 전화박스, <laughs> 가로등이. 이런 데서 첫 키스를 하고 싶었어.
여러 가지 한다 진짜.
<laughs> 포즈까지 생각해놨는데 이렇게. 왜? 왜? 하필이면 하느님이 내 라이벌이냐고!